네, 어, 이번 시간에는 자원봉사 부분 중에 이제 그 자원의 부분, 부분을 같이 이제 공부하는 시간인데요. 어, 자원봉사 하면 이제 자원, 이제 인적인 부분에 대한 음, 자원들을 많이 어, 생각하게 되죠. 그래서 그 부분 중에 이제 사회복지라고 하는 자원과 그 중에 어, 자원봉사 활동이 어떤 위치, 어떤 역할, 뭐 이런 부분들을 하는지 어, 같이 공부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여러분들 자원하면 뭐 조금은 생소한 부분도 계실 거고, 어, 뭐 이렇게 익숙한 분도 계실 텐데요. 이제 크게 뭐 물적 자원, 공식 자원, 뭐 여러 가지 자원들을 구분이 되는데, 이제 봉사활동은 아무래도 사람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인적 자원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언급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개념들을 먼저 좀 생각하시고, 어, 여러 가지 이제 자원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다음에 그 자원들 중에 사회복지에서, 그다음에 그 사회복지에서는 자원봉사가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먼저는 사회복지의 어, 먼저는 정의 본다라고 하면, 어, 사회복지의 정의는 인간의 기본적인 어떤 사회적 어떤 니드를 충족시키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, 어, 위한 모든 제도의 실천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사회 문제죠. 기본적인 이제 그 여러 가지 뭐 위험이라든가 뭐 이런 노출되어 있는 상태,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, 뭐 사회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. 사회 문제가 발생하면 그 사회 문제를 어떻게 사실은 해결할 것인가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해결하고 개선해 나가는 이런 활동들이 어떻게 보면 사회복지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래서 인간이 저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그 need, 어, 욕구죠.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존재가 사회복지가 아닌가. 그러니까 어, 우리 일상생활에서 음, 저마다 이제 다 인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죠. 그래서 어, A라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주위에 뭐 누구란 주변의 환경들이 어, 누구나 뭐 문화적 어떤 혜택이라든가 생활을 하, 하고 있어요. 그게 다 보편적인 거야. 어, 뭐 학생들로 본다라고 하면 뭐 일반 모든 학생들이 휴대폰을 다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나만 휴대폰이 없다. 그럼 어떨까요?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소외감, 어, 뭐, 뭐 한편으로는 아, 나만 문제가 있나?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될 거예요. 예를 들자면 이제 그런 누구나 보편적으로 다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욕구에 대해서 어, 부족하고 결여되었을 때, 나만 그랬을 때 그 부분들을 어, 같이 그 욕구를 똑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충족해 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활동들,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어, 그냥 이야기하기 쉽게는 그냥 사회복지가 아닌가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need라고 하는 게 이제 아까 말한 그 욕구인데요.
어떠한 목적을 위해 필요하거나 필수적인 것이 결여 어, 또는 이제 부족한 거죠. 그러거나 결핍된 상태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필요로 하거나 원하는 상태, 이런 상황들을 어, need라고 하죠. 그래서 뭐 욕구, 뭐가 부족하다. 그러니까 그걸로 학생들이 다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데 나만 가지고 있지 않다. 그러면 뭔 생각이 들죠? 나도 가지고 싶다. 어, 나도 그만큼의 어, 삶을 살, 똑같은 삶을 살고 싶다. 어, 이러한 필요성, 그러니까 결여되어 있는 게 나만 휴대폰이 없는 상, 어, 상태인 거죠. 그런 결여되어 있는 상태에 가지고 싶어하는 어떤 이런 그 상태에 대한 충족을 위해서 필요하게 되는데, 그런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는 상태가 어, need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그 need를 충족해주고 해결해주는 이런 것들이 어, 사회복지 개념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사회적 need라고 하는 거는 어, 사회적 위험, 사회적 위험이라고 하는 거는 뭐 뭐가 있을까요? 빈곤, 뭐 질병, 퇴직, 뭐 이러한 그 뭐 장애를 입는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위험이 있죠. 어, 그래서 그런 위험으로 인해서 개인의 어, need, 앞에서 말한 개인 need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구성원이 발생했을 때 그들이 당면하고 있는 어떤 사회적 위험을 사회적 어, 그 이루어지는 공동체 형성해서 그런 사회 공동으로 같이 대처해 나가는 어, 이런 need를 말합니다. 그래서 어, 어떻게 보면 자원봉사에 대한 뭐 개념, 뭐 그 이념들과 뭐 사회복지 개념을 막 분리시키거나 이렇게 하기가 이렇게 그랬는데, 이런 욕구들을 같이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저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부족한 결, 그 need가 어, 부족한 상태에 있는 것들을 충족해주고 그 문제들을 개선해 나가고 어, 해 나가는 이런 활동들이 어, 큰 범위의 어떻게 보면 자원봉사 또는 사회복지 개념 형태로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사회복지 자원의 정의입니다. 자원. 음, 그래서 어, 사회적 자원이라고 하는 거와 어, 이제 사회복지 자원이라고.